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아, 어쩌다 보니까 다시 돌아오게 되었네요. 예. <laughs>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음식. 여러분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에요. 예, 비건이든 비건 아닌 사람들 누구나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에요. 바로 레드레드라는 음식이에요. 여러분 재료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 궁금한 사람들 많을 텐데 일단은 여러분 내가 말한 것처럼 이 콩 스튜 아니면 그 이제 레드레드 만들 거라서 콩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콩을 준비했습니다. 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hold on, 천천히. 그리고 간단하게 토마토하고 양파, tomato and onions, 예, 필요하고요. 그리고 red oil, 예, 빨간 식용. 여러분 음식 이름이 레드 레드 아닙니까? 예, 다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이거 야자나무에서 나오는 오일이고요. 이 오일을 쓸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토마토 대신에 이 토마토 퓨리 쓸 수 있어요. 이 토마토 퓨리 뭐냐면은 그냥 간 토마토예요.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실 겁니다. 여러분 5723 채널 처음이에요. 그래서 바로 친구 소개하겠습니다. 가나에서 온 에뎀씨!
Hello everyone, I'm Edem and from Ghana. So today we're going to make red red, what we call bean stew with plantain. It's mostly fried, obviously. Yeah. <laughs>
이거 plantain이요, 바나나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그냥 먹으면은 병원 가요. 조심해요. 네, 여러분 우리 그 에뎀 씨가 말한 건 이 콩이 동부콩이라고 해요. 이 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Beans stew잖아요. Beans 없으면 그냥 스튜예요. 꿀팁 있으면은 그냥 이게 물에 담가요. 예, 자기 전에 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담근 다음에 끓으면은 금방 끓이게 됩니다. 예, 여러분 이거 끓인 콩이에요. 여러분 손 씻어야 돼요. 예, 위생 때문에. So what do we do first?
Okay, so you're going to start, like I said, with the sauce. So we'll need the onions, the tomatoes, the tomato paste or puree, and we'll chop them up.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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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o
여러분 양파를 썰 때는 이제 그냥 모양은 상관없고요.
you just do it to your taste, like however you want it.
예. 본인 취향대로. 예. 어떤 사람들이 이 그 양파 씹는 그 식감 있잖아요. 좋아해가지고 되게 크게 썰어요. 어떤 사람들이 그냥 아 양파는 오일 안에서 녹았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적게 쓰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이제 그 토마토도 이제 그 blend 하는 게 보다 이 적게 써서 이제 그 쓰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합니다. 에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토마토 썰 때는 좀 크게 선대요. 왜냐면 그래야 토마토 맛이 예 살아남으니까.
이 토마토가 없을 때는 토마토 페이스트만 넣어도 되나요?
Like,
웬만하면 이제 그 토마토하고 puree 콤보가 훨씬 더 낫다고 합니다. 예.
오케이, 여러분 바로 cooking 할 거예요. Palm oil heat 해야 돼요. 불을 중간 불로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은 불을 세게 하면은 빨리 예 이제 오일이 탄다고 하니까요. 우리 그 에뎀 요리하는 분 약간 어머님 스타일이에요. 예, 그 별로 뭐 measuring cup이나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느낌대로. 예. 이거 많이 좋아하면 많이 넣으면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거를 좀 약간 이제 그 굽잖아요. 그래서 다 녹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So right now we have it all, melted. Can I have a spoon?
야, 아주 좋아. Yeah, of course. 젖어 있으면 난리 나요.
So you have to dry your spoon.
예. Yeah.
So first off, you're going with the onions.
Onion, 양파 먼저래요.
And the thing about it is you just put the onions, I mean, you divide it into two.
여러분 이제 그 양파 이제 그 두 개 쓸 건데요. 여기 반 정도는 이 그 오일이랑 좀 양파 냄새 좀 나게끔 하고, 예, 나중에는 거의 다 만들었을 때쯤 또 다시 집어넣어요. 이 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양파 넣으면 약간 양파 향이 좀 더 강해지고 맛있는 냄새 나죠. 여러분 약간 이 그 양파 같은 경우는 한 2, 3분 정도. 다음 순서가 풀이에요.
It should be like a spoon.
예, 여러분 이 큰 스푼 한 두 개 정도? 예. 여러분 에뎀 씨가 말하는 거는 이제 그 토마토 불이 있잖아요. 토마토가 굉장히 뜨겁잖아요. 그래서 그 좀 튀기는 게 낫다고 합니다. 한 1, 2분 정도. 그래야 이따가 먹을 때 배가 안 아프고 예, 소화가 잘 된다고 합니다. 어머니한테 배웠대요. 예.
Mm-hmm.
네, 여러분 이 오래 튀기는 게 나아요. 예. 오래 튀길수록 맛도 강해지고 향도 아주 좋아집니다. 예. 네, 저희 어머님께서 직접 만든 소스. 없으면 그냥 여러분 일반 조미료서도 상관없어요. 예, 뭐 소고기 다시다라든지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Yeah.
본인 취향대로 예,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은 이제 고추 더 넣어도 상관없고 덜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은 조금만 넣으면 돼요. 우리는 oh, I forgot. I'm so sorry. 아, 내가 바보야. I have to give you 앞치마. You know what 앞치마 is?
An apron?
Apron. 어, 내가 눈치 없었네. 아, 야야.
That's fine. Oh,
오케이, 여러분 이제 토마토 예. 여러분 참고로 이거 그 에뎀 씨의 방법이에요. 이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mix해도 상관없는데 에뎀은 이제 그냥 토마토가 자연스럽게 녹는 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중간중간에 맛을 봐야 돼요. 예, 뭐 소금이라든지 조미료라든지 여러분 취향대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어때, 괜찮아? Is it good? 아야야야야! 아, 신났다. 아이고.
아, 표정에서 보인다.
어, 그렇지, 그렇죠.
this is good.
예, it's good, yeah.
Mm.
참 요리사들 가끔 자기 음식도 먹어보고 맛있다 그때 있잖아. Oh yeah.
Good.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이거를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동부콩 있잖아요. 다이어트가 굉장히 좋대요. 예, 이거 여러분 이마트에서 살 수 있어요. 예, 다이어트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굳이 나는 이런 요리를 다 할 필요 없다 생각하면은 이 팜올에다가 양파를 튀겨가지고 튀긴 다음에 바로 이제 삶은 콩에다가 부어서 그냥 먹으면 돼요. 예, 그런 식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좀 더 나는 밥이랑 뭐 감자 다 같이 먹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예, 스튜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됩니다. 예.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반으로 나눠가지고 아까 섞고 이제 나머지는 이때는 씁니다. 아씨, 많이 튀기네 이 오일이.
It smells so good.
와우.
<laughs> You guys should eat this. <laughs> It smells so good.
여러분 깜짝 놀랄 거야.
Mm.
이게 약간 카레랑 비슷하네요. 카레도 빵이랑도 먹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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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레드레드도 약간 그런 계열이에요.
그렇죠. Red red는 뭐 plantain이랑 뭐 감자, 뭐 빵, 밥 진짜 다. 네, 여러분 주인공 마지막. 여러분 매우 간단하잖아요. 이거 끝이에요. Oh my God. 여러분 이거를 이제 마지막 넣는 이유가 그 넣기 전에 이제 미리 이제 끓여 놓잖아요. 끓으면은 부드러워져요. 근데 부드러운데 처음부터 시작하면은 아주 아주 부드러워지고 이제 다 약간 mash 콩 될 것 같아서, 예, 여러분 마지막 쓰는 게 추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애덤 씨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 만약에 콩을 굉장히 부드럽게 부드러울 때까지 끓이면은 이거 넣고 바로 그냥 볶으면 되는데 이거는 약간 덜 부드러우니까 넣고 한 3분에서 5분 정도, 예, stirring stirring 하고 끝. 깔끔하게.
형, 이 콩은 언제부터 불렸어요?
어제 자기 전에, 예, 내가 앞에 이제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물에 담궈 놓으면은 다음 날 아침에 요리할 때 굉장히 쉬워집니다. So low heat or high heat?
Low heat is fine.
Okay.
Just this is fine.
We'll let it cook.
Yeah.
Should we cover it or?
Yeah.
Okay.
Cover it.
Okay. 여러분 꿀팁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이제 담백한 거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 훈제 연어 있잖아요. 그것도 넣어도 상관없고 아니면 치킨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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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가지고 하면은 이제 담백한 맛도 나니까 이 진짜 다이어트 음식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그 콩 자체가 단백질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이 밥 조금 그리고 뭐 고기나 여기 옆에 샐러드 좀 넣어가지고 굉장히 고루고 먹을 수 있습니다. 비주얼.
여러분 이제 그 요리할 때 닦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손 씻고, 예. 좋은 요리 습관이에요. 중간중간에 한번 stirring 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콩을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그때까지 끓여야 돼요. 그래야 마지막 그 넣는 순간 있잖아요. 되게 짧아져요.
You can taste it inside, like
In Korean, 맛있어요.
맛있어요.
Yeah, it means it's delicious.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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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맛있어요. 예. 여러분 이제 시간 관계상 이거 거의 다 됐는데 이제 그 plantain, 아까 plantain이랑 같이 먹는다고 했잖아요. Plantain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할 거예요. 아, 이거 바나나 아니에요? 여러분, 바나나면 쉽게 깔 수 있잖아요. 예, 껍질을 벗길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진 않아요. 익힌 상태에서 먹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plantain을 커팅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 껍질을 벗겨야 되니까 에뎀 씨가 하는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반으로 잘라가지고 손으로, 예, 아, 벗기면 됩니다.
You just take your hand, it runs through, and then you can.
예.
I mean, you can only do this with a ripe plantain. If it's not ripe, then you do this, it will not come out easy.
예, 네, 네, 그렇죠.
Like this.
이 ripe plantain 뭐냐면 그 약간 바나나처럼 부드러운 plantain 써야 돼요. 예. 안 그러면은 이제 그 껍질 벗기는 게 쉽진 않아요.
한번 보여줄래요? 깐 거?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나나처럼 생겼죠. 예, 예. 근데 바나나 아니에요, 참고로. 자, 여러분 말한 것처럼 예, 요리할 때는 아주 깨끗하게, 예, 깨끗이. 예. Oh yeah.
Okay.
You have to wash it?
Just yeah, just wash it a little.
아, 네. 여러분 이제 씻어야 됩니다. 예, 깨끗하게.
아, 까고도 씻어야 돼요?
얍! 바나나 아니니까. 아, 여러분 이게 diagonal.
This way.
되게 사각사각하네.
그렇죠. 사각사각하지. 왜 사각사각하냐면 엄청 부드럽진 않아서 그래.
Just a little.
소금 넣으면 맛이 나요.
Just a little salt.
조금만, 예, 소금 조금만 넣으세요. 예. 그래서 이거는 식용유에다가 튀길 겁니다. 예. 자, 여러분 이런 이 상태에서 튀겨야 됩니다. 예. So can we take it off the fire? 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됐으니까 예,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Okay, yes.
오, very good.
Yes.
Very ready.
Oh yeah, too ready. 네, 여러분 이 fried plantain이니까 튀긴 plantain에서 튀기고 싶으면은 튀기는 프라이팬, 식용유, plantain 끝. 네, 여러분 deep fry니까 식용유 많이 쓰는 게 추천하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서야 되냐면 이 판이 식용유라고 생각하면은 plantain이 이렇게 돼야 돼.
이 정도, 그 정도까지 해야 돼. <laughs> 오케이, 여러분.
Hello, deep.
예, deep frying.
Okay.
예, so this is the oil.
Okay.
Deep, 그렇죠.
Deep fryer.
네, 그 정도 돼야 됩니다.
<laughs>
예.
Okay. So I think you have to increase the yeah a little.
<laughs> 아, increase. 예, 센 불로 하면 됩니다. 예.
Hmm?
네, 자, 여러분 이제 아셔야 될게요. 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확인하고 싶으면은 이제 양파 조금만 넣으면은 이제 치 소리 나면은 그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냅두면은 타요. 식용유 타면은 쓸 수 없다고 합니다. 예, 주의 사항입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게 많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지 마요. 안 그러면은 약간 달라붙어. 예. 여러분, 이 만약에 plantain이 황금 brown 되면은 그 요리 되었다는, 예, 뜻입니다. 예. 여러분 1분마다 예, 뒤집어야 됩니다. 예, 1분마다. 안 그러면은 한쪽은 타 버려요. 타 버려 맛이 없으니까. 이 센불 쓰는 이유가 일단은 빨리빨리 예, 이제 조리되고 약한 불 쓰면은 오래 있다 보니까 plantain이 그 오일을 다 빨아먹는데요. 그래서 차라리 생불, 근데 자꾸 뒤집고. Oh, that looks good. 오.
Mm-hmm.
Oh, yeah. 아, 보통 이제 그 한국에서 치킨 후라이드가 그냥 그 오일에다가 그냥 치킨 집어넣고 튀기잖아요.
And another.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약간 7분 다 끝. 근데 이거는 이제 그 한 10분 정도? 왜냐면 계속 계속 이제 또 뒤집어야 되니까. 아하, 이런 색깔 나와야 돼요. 브라운색.
Okay, ready, ready. Okay, so off to the next.
네, 이게 두 번째 batch를.
We just put the rest.
보통 이제 가나에서 이 가리라는 거를 먹는데 가리가 뭐냐면 카사바 있잖아요. 약간 그 카사바 가루. 예, 그거 말라가지고 말린 다음에 예.
I mean, you can put it a little so that they can taste it.
Just a little 조금.
Little in the.
예. 그럼 우리 플레이팅 한번 해볼게요.
How do you say delicious again?
맛있어요.
She said,
Yeah.
맛있어요.
It's actually not spicy.
"Oh, really?
Yes. Just yeah, for garnishing.
It's sweet? All right, that's cool.
Yeah.
진짜 이쁘게 잘한다.
맛있어 보이지? 음. Oh yeah. 어, 맛있어. 맛있어 보인다.
Plantain 하나 먹어봐도 돼요?
어, 그래 그래 그래.
Let them all try it. Yeah.
Yeah, try. 자, 한번 먹어봐.
음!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고구마 맛 나요.
그렇지. 약간 고구마.
음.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없을 때 이거 대신에 고구마 써도 상관없어요. 똑같아.
고구마 마탕 느낌 나.
자, 일단은 여러분 에덤 씨한테 한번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초대했는데 와주셨고 예, 아주 맛있게 요리를 한번 해줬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쿡방 즐거웠나요? 예, 여러분 댓글에 또 이런 퓨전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콤보 어떨까 여러분 추천 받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Hi everyone, welcome back to our YouTube channel.
So Edwin,
Thank you.
Will you eat yours with rice?
Hey you.
철이 형, 우리가 맛있는 거 대접받았잖아요.
그렇지.
우리도 한국 음식 한번 만들어볼까요?
좋지. 한번 만들어볼까?
오케이.
한국 어떤 거 만들어줄까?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거.
김밥?
김밥? 너무 간단하잖아.
아니, 형이 집에 한국 쌀이 없더라.
근데 밀가루 있고 김치도 있으니까 김치 좀 만들면 되겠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빨리? 오케이. 조금.
어차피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